전투를 준비해라, 영웅들이여. 특성,
노란님께서 저격한다는 거 깜빡했다고, 저격하는 거 깜빡하고 준비하려고 못 눌렀다고.
관대하기도 하지.
왜 그러세요? 왜 그러시는 거예요? 왜 그러세요? 너무하신 것 같습니다.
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다.
태연 121님 어서오세요.
5, 4, 3, 2, 1.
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규영 오빠 어서오세요.
뭘 기다리느냐?
오빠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<laughs> 상콤님 추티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태연님은 닉네임이랑 아이디가 정말 정직하시네요. 똑같다. 아니 얘 뭐야? 뭐 하는 거야 지금? 친구 있었어? 아, 여기 얘들아, 여기 철거반 있어 얘들아. 보세 철거반이 나타났어요. <clears throat> 이거 어떡해. 어떡하죠 여러분? 와, 아무도 안 와줘? 너무한데?
특성을 선택해라.
아니 안 찍었구나. 아, 이거 너무하잖아요. 그러네요. 가테모와 가칠바가 왔네요. 내 알. 이거 내가 미드 가고, <clears throat> 내가 미드 가고 켈타스가 내려가는 게 낫겠다. BJ 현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말로만 듣던 프로 추티런가요? <laughs> 어서오세요. 아, 추티 감사드려요. 어머!
오, 이런.
아, 이게 땡겨지네? 항상 모든 사람들은 죽을 때, 아, 이게 죽네? 아, 이걸 맞네? 이러죠. 모르니까 죽는 거예요. 알면 죽겠어? 파워 당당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영웅들이여, 내 총애를 얻고 싶다면 곡물을 모으거라.
죽는다!
놈들에게 복수해라.
추티할게요 했더니 질 추티하시래. 귀여워. 올라갑시다. 아, 근데 실바 있는데 다 뺏기겠다.
적을 처치했다.
뭐야, 아래 거 못 먹었어?
적에게
와, 이거 안, 와, 잡는 건데. 이거 뺏기겠다. 이거 우리 탱커가 왔었어야 되는데. 조합이 각각가신가요? 아마 안 될 거야, 우리는. 안 될 거야. 아마 우리는 안 될 거야. 이거 Q각 나올 뻔했는데. 다행이다. 여기서는 감속효과 증가를 찍겠습니다. 아군의 쑥갓이 있다고? 우동 먹고 싶다. <laughs> 우동 맛있겠다.
과연 누가 이걸 손에 넣을지
아, 캐리건 형 너무하잖아요. 아, 1, 2단 형. 호이. 이번에는 위에 올라가 봐요. 1, 2단이랑 투사도 되게 잘 챙기고, 그죠? 허찔님 어서오세요. 안녕.
꽤나 거칠군.
니놈의 불꽃은 이제 껌.
애썼.
아이콩. 또 뺏기네.
아래쪽 가서 경험치 챙길게요. 켈타스 오지 말고 위에 가라. 아니, 오지 말라고. 위에 가라고. 탑 가시지. 여기 경험치 제가 먹음. 말 안 듣는데? 그냥 같이 먹죠 뭐.
요새를 잃은 것 같군. 날 기다리게 하지 마라.
이거 켈타스 top 같이 가고 있고 내가 케리건 이쪽에 불렀으면 그냥 이득인 건데 켈타스가 여기 있어서 그닥 이득이 아니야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문어발감 찍긴 찍어야 되는데 1, 2단이어서 아, 켈타스 하는 거 보니까 찍고 싶지가 않네. 찍어야겠죠? 아, 찍자마자 구해야 되네.
피하는 법을 모르는.
<laughs> 아, 그냥 깡으로 먹으려고 그랬는데. <clears throat> 아니, 뭐 한타가 안 돼, 이거.
<laughs> 잘 처치했다.
뭐야, 도살자는 왜 죽었어? 아, 이거 멀록 대 각인데.
훌륭하고 적에게 당했다.
아이고, 그래도 우리 편 왔다? <clears throat> 중이 어서와. 이거 먹겠다. 이거 먹으면 아, 뭐래? 중이는 먹기를 잘 안 하잖아요. 뭐 아바투르 없으면 하고 이 정도잖아. 저는 얘만 하니까. 호이! 안 먹네. 정말 다행이야. 근데 알이 위험한데?
저또 친구들! 아니, 근데 여기 다른 친구들이 없네. 여기까지가. 아, 이거 알 어그로 끄는 먹기? 얘네 우두 먹네. 우리 이거 먹어야 되는데. 방울기계 찍을게요.
곡물을 수집해라. 내겐 곡물이 필요하다.
곡물, 곡물! 이거 우두 먹어야 되는데, 아. 가서 궁이나 한번 쓸게요. <clears throat>
좋아. 목숨을 오,
아이쿠, 죽었다.
요새가 파괴됐다.
아, 레오리가 안 왔구나. 우두 두 개 다 뺏기겠다.
<laughs> 용납할 수 없다. 내 저주를 받아라.
아마 켈타스 도착하면은 우두 딱 다 먹었을 것 같아요. 그쵸? 켈타스 도착할 때쯤 내가 다 먹었죠? 내가 저럴 줄 알았어요. 저럴 줄 알았다고. 완전 저럴 줄 알았다고. 와, 와. 미안. 1, 2단 있구나? 녀석. 녀석. 아려였다, 진짜. <clears throat> 짠. 아이고, 저렇게들 죽으시면 안 되는걸. 하이.
너희의 요새가 무너졌다.
어머, 내 알. 알이 위험해.
그만! 저주는 끝났다. 충분히 즐겼길 바란다. 훌륭해. 이연키. 훌륭은 여기까지.
어우, 스턴 잘 놓네. 야, 저 친구도 인정, 진짜 쿨하게 버리고 가는데?
꽤 거친.
멋있구먼.
이거 이렇게 먹고요. 이거 먹으러 가자, 도살자야. 도와줘! 호이! Let's go, let's go! 궁을 써서 한둘 잡기는 하는데 뭔가 아쉽죠, 싸움이. 그래도 레벨 천천히 따라가고 있으니까 그나마 괜찮을 거야. 한타? <coughs> 1레벨 조금 안 내게 차이가 나네요. 나지보가 내려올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. 그죠? 와야 되는데.
누가 나에게 공물을 바치겠는가?
하루 또 하루. 궁 풀렸다. <clears throat> 어쨌든 그러면은 한 명을 또 잡으면 되는데.
잘 처치했다.
못 가!
눈에는 여기까지.
나이스!
이연키.
좋았어.
학살의 시작.
이거 밀자, 얘들아. 집을 왜 가? 싸움 이겼으면 이득을 봐야지, 얘들아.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건데, 한타 이겨놓고서는 제일 멍청하게 집에 가서 정비하는 사람들이야. 웬만큼 피 있으면은 그런 거 있죠. 좀 이득 챙길 수 있는 거 다 챙겨야 돼. 얘네 투사를 지금 먹는다던가. 우두 나왔으니까 지금 우두를 먹죠. 그러니까 이런 좀 이득을 봐야 되거든. 그래야 지금 역전 각이 나온 건데 지금 여기서 저희 편이 아무것도 안 하면 지는 거야.
이 용병들을 고용해야.
이 공물은 누가 가져가나 볼까?
Good.
1, 2단이 아마 이걸 먹고 있지 않을까. 예, 역시나 먹었죠. 저쪽 편이 잘하는 게 이 상황에서 내가 무슨 이득을 취할 수 있는지를 잘 아는 것 같아요. 1, 2단이 용병도 되게 잘 챙겨주고 그래서 레벨 차이가 좀 나다가 이제는 따라잡았네요. 되돌리기를 찍고요. 이거 그냥 그대로 가져가면 될 것 같아.
요새를 무너뜨렸다.
<clears throat> 이건 우리 거. 이거 우리가 20 먼저 찍었으니까 저쪽 편에 우드로 와도 싸우면 될 것 같아. 그지, 그지?
서두르는 게 좋을 거다. <laughs>
아이고, 죽었다.
끝났다.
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.
적을 처치해.
알이 멀어서.
요새를 파괴. 좋아.
나이스. 실바가 또 먹었네. 그러면 아이, 아깝다. 엄마 형.
놈들에게 복수해라.
아니 형. <clears throat>
누가 이 곡물을 모으겠는가?
곡물, 이번 곡물을 먹으면 될 것 같아. 레이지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하수인님 어서오세요. 아이디 귀여우시다. 하수인. Let's go, let's go.
좋아.
먹었다.
잘했다. 적들은 약해질 것이니 가서 쓰러뜨리거라.
뭐야, 싸울 거야? <laughs> 레이진이 어서와요.
잘 처치했다.
안녕. 이거 깨자, 이거. <clears throat> 중이 졸고 있다고? 아까 하스스톤 하면서 모든 힘을 쏟았나봐. <laughs>
잘했다. 성체를 무너뜨렸다. 성체를 제거했다.
친구들 때려줘.
꽤나 거칠군.
나이스. 안 돼, 우리 켈타스 괴롭히지 마.
저주가 끝나.
미안.
이제 내 저주가 얼마나 강력한지 깨달았을 것이다.
안 돼.
성체를 파괴했다.
<laughs> 캐리하더니요. 아닙니다. 우리 편이 잘했어. 나 아직 왜 혼자 먹을 수 있나? 위험한 것 같은데.
적을 처치했다.
아이고. 아, 아깝다.
피하는 법을 모르느냐?
쫓아간 보람이.
<laughs> 뭐 어리 또 어린 아재야? 평온한 안식님 어서오시고 이리안님 어서오세요. 이리안님 안녕? 도살자 먹는 거 도와줘. 이거 라지오 혼자 못 먹을 각이었거든. 우리 편 한 명만 딜 조금만 더 해줬었어도 먹는 건데 아쉽네요. Let's go, let's go. 아, 여기다 심고. 호잉. 약간 위험하긴 한데. 엄마야 아파라.
애썼다.
이거 알 여기는 좀 위험한 것 같고 여기다 심어놓을까? 이렇게. 여기. 여기 이렇게.
적에게 당해라.
아잉, 내 궁 썼을 때 누구 잡았어야 되는데. 와, 그래도 이겼다. Good, good. 아르타니스 없어가지고. <clears throat> 나이스요, 나이스. 그냥 핵을 때리러 가면 될 것 같습니다, 친구들.
내 저주를 피하고 싶다면 뛰어라, 어서.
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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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. 핵. 승리! <laughs> 역전, 역전! 어, 예!
당연한 결과.
크, 이걸 이기네.